하단에서 이좋은 치과를 운영하고 있는 원장 김경태입니다. 반갑습니다. 일단 예전에는 조그만 필름으로 사진을 찍었거든요. 그 부위 부위마다. 파노라마 사진은 파노라마 기계를 통해서 한 번에 여러 장의 사진을 동시에 찍어서 턱, 위턱, 아래턱, 그 다음에 치아, 잇몸까지 한눈에 볼 수 있는 사진입니다. 그렇게 해서 한눈에 의사도 환자의 전반적인 상황을 파악할 수 있고, 환자분도 병원에 왔는데 빠트림 없이 진단받고 진료를 받을 수 있게 하는 좋은 진단기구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좀 훈련이 필요하긴 한데요. 치아하고 잇몸하고 뼈하고 기본적인 해부학적 구성 요소를 알고 있어야 사실은 보기가 쉽습니다. 근데 환자분들께서는 일단 잇몸하고 치아 정도만 주로 보시면 되기 때문에 턱이나 뼈 같은 경우에는 따로 설명을 드리면 되겠죠, 제가. 네, 치아는 하얀 잇몸 안에 더 하얀 치아가 이렇게 안에 위치되어 있는 거를 기본적으로 보실 수 있고요. 기본적인 형태는 우리가 상상하는 거의 비슷한 모습입니다. 근데 그 이상의 어떤 다른 특이한 형태라든가 검은색의 바탕의 어떤 색깔들이 안에 있다면 그게 정상적인 구조물인지 아니면 병소라든가 어떤 충치인지를 구분하는 어떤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 있는데요. 그런 경우에는 나중에 저랑 함께 보실 수 있는 시간이 있으면 제가 그림이나 이런 걸 보면서 또 설명을 드리고 싶어요.
이좋은치과.
일단 치과에 오시는 이유는 치아 때문에 오시죠. 기본적으로 충치, 크든 작든 뭐 치아의 사이에 있든 뭐 씹는 면에 있든 간에 좀 사이즈가 작지 않고 눈에 띌 수 있는 좀 큰 충치들은 파노라마로 다 확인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잇몸의 전반적인 염증 상태, 그다음에 치조골, 잇몸 뼈의 높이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나아가서는 턱 관절의 어떤 대략적인 형태라든가 이런 걸 유추해 볼 수 있고요. 가끔씩은 환자분들 중에 턱뼈 안에 병소가 있는 경우도 있어요. 골래낭이라든가 종양 같은 것들도 가끔씩은 보이는 경우가 있어서 그런 경우에는 환자분들 설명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통상적으로 클래식하게는 작은 사진을 찍었었는데 그 사진을 넓게 여러 장 붙여서 평면으로 만드는 게 파노라마 사진이라고 말씀드렸어요. 한눈에 볼 수 있고 좋은 점이 많지만 단점은 평면이라는 부분이에요. 평면에 놓고 보면 실제로 입체적인 부분을 소홀히 하기가 쉽고, 가끔씩 우리가 치아를 치료하거나 최근에는 임플란트라든가 다른 시술이 있기 때문에 입체적인 부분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럴 때는 입 안에 또는 뼈 안에, 치아 안에 입체적인 구조를 더 시각화해서 볼 수 있게끔 쓰리디 씨티라고 하거든요. 씨티를 찍으면 입체적인 신경의 구조, 치아의 위치 이런 것들을 자세하게 알 수도 있습니다. 구독!
실제로 여러분들 치과에 가면은 그런 것 때문에 약간 혼란이 있으실 거예요. 저도 그런 질문도 많이 받고 그래요. 제가 보는 관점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일단 충치라든가 잇몸병에 대한 어떤 학술적인 기본적인 기준들은 있습니다. 하지만 진단의 기준하고 치료를 접근하는 기준이 조금 다르다고 생각해요. 예를 들면 충치 같은 경우에는 씹는 면에도 충치가 있을 수 있고 치아 사이면에도 충치가 있을 수 있어요. 그 정도가 초기부터 심한 정도까지 다양할 수 있는데, 같은 정도의 초기 충치라고 하더라도 씹는 면에 생긴 충치는 잘 닦이고 잇솔질도 잘 되고 치약도 잘 묻기 때문에 관리가 비교적 잘 될 수 있죠. 하지만 치아 사이 같은 경우에는 음식물이 끼면 잘 안 빠진다거나 관리가 좀 어렵고 습관적으로 잘 못 닦으시는 경우도 많고요. 그러면 같은 초기에서도 진행 속도라든가 정도는 좀 많이 바뀔 수 있기 때문에, 같은 경우에도 저 같은 경우엔 사이 충치는 좀 더 엄격하게 치료를 권하는 편이고요. 씹는 면 같은 경우에는 초기에는 조금 두고 보면서 관찰을 하고 적절한 시기를 찾는 편입니다. 그렇게 진단과 치료의 기준이 좀 다를 수 있는데, 그런 경우에 의사들마다 그 기준이 달라서 어떤 분들은 초기 충치를 조금 일찍 치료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저 같은 경우에는 경우에 따른 어떤 분류를 해서 좀 지켜보는 경우도 있어요. 대신에 환자분이 저한테 자주 오셔서 삼 개월이나 육 개월에 한 번씩 오셔서 자주 체크하고 말씀을 나누는 게 더 중요한 부분이 또 될 겁니다. 좋아요. 진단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은 환자가 갖고 있는 질병이라든가 제 눈에 보이는 이상한 요소들, 잘못된 요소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환자분은 그거를 그대로 편안하게 받아들이시는 경우도 있어요. 충치 같은 경우에는 뭐 작은 초기 충치가 그럴 수 있고, 가벼운 잇몸 질환이 그럴 수 있고, 어머니 아버님들 보면 치아를 한두 개 정도 상실하셔도 사실은 그대로 지내길 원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모든 치료가 환자를 기준으로 이루어져야 한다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심한 경우가 아니라면 환자분들을 계속 자주 뵙는 한도 내에서는 필요한 치료들을 위주로 하고 유지가 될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게 중요하고, 가끔은 그게 제 마음속에는 조금 딱 맞아 들어가진 않더라도 환자 상황을 조금 이해하고 그 다음에 환자의 어떤 구강의 특성을 이해해서 적용하는 것들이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교과서적으로 충치가 있으면 치료해야 된다가 아니고, 이런 충치 같은 경우에는 환자의 어떤 구강의 어떤 우식 감수성이라고 하거든요. 충치가 잘 생기는 경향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여러 번 내원하실 때마다 자세히 봐서 충치가 잘 생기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작은 충치도 조금 더 권유를 드리고요. 잇몸도 조금 빨리 안 좋아하시는 어떤 경향이 있으신 분들한테는 잇몸 치료를 좀 더 많이 권하고요. 하지만 반대의 경우에 있어서 작은 충치가 진행을 안 하는 분이라든가 잇몸 질환도 오 년, 십 년 다니고 계신데도 안 좋은 상태가 있지만 쉽게 진행하지 않는 분들은 심화된 치주치료라든가 아니면 발치를 쉽게 권하지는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유지를 통해서 환자분의 어떤 상태를 최대한 오래 가져가게끔 하는 것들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